영탁이 대상 받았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영탁 씨 언제 봐도 밝은 이미지, 수려한 외모, 많은 분들의 사랑을 지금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. 점점 잘생겨지고 점점 젠틀해지는 우리 영탁 씨. 2023년도도 영탁 씨의 또 어떤 노래를 또 많은 분들을 위해서 불러줄지 기대가 되고요. 영탁 씨의 올해 2022년도에 멋진 노래 많이 불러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또 이렇게 여러분께 전달했습니다. 많은 영탁 씨 팬들이 또 이렇게 영탁 씨 팬들 함성 시작! 수상 소감 듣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영탁입니다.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또 큰 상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올리고요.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팬분들을 비롯 응원 주시는 많은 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걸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주신 사랑 오롯이 잘 돌려드릴 수 있도록 계속 에너지 넘치게 좋은 노래 불러드릴 수 있는 가수로 걸어가겠습니다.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매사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영탁 씨 화이팅! 영탁 화이팅! 네. 아유.